바라보시고 눈물 흘리신, 안 읽어요. 같이 읽어요. 시작. 예루살렘을 바라보시고 눈물 흘리신 예수님. 아멘. 자, 성경 읽겠습니다. 자, 같이 읽어요. 시작. 가까이 오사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 아멘. 자, 여러분, 자, 바르게 앉아요. 자, 바르게. 자, 손 바르게, 무릎 위로 바르게, 움직이지 말고 바르게. 하나님 말씀 들을 때는 거룩한 모습으로 경건한 태도로. 아멘. 그게 아멘. 아멘. 네, 목사님 개인 혼자 목소리보다 여러분 작으면 안 돼요. 더 크게, 크게 아멘. 네, 좋아요. 자, 여러분 예수님 사랑하십니까? 네. 자, 예수님께서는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어, 삼십삼 년을 이 땅에서 사셨어요. 하늘나라로 가시기 전 마지막 삼 년 동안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 일에 집중하십니다. 따라서 집중하셨다. 자, 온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한 십자가의 구원을 이루시는 일을 위해 완전히 사셨어요. 아멘입니까? 자, 오늘 말씀은 십자가를 지시기 얼마 전에 예수님께서 하신 특별한 일에 대해서 어, 나누고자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자, 예수님께서 감람산이라고 하는 올리브산이에요. 감람산, 올리브산. 예, 그 근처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도착하셨을 때 예수님은요, 두 제자에게 특별한 지시를 내리십니다. 맞은편 마을에 가면 아무도 타보지 않은 어린 나귀 새끼가 매어 있을 것이다. 그 주인에게 내가 탄다고. 누가 탄다고? 내가 누구예요? 그렇죠. 내가 탄다고 말하고 나귀를 끌고 오도록 하여라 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자, 제자들은요, 제자들, 제자들. 자, 이든이와 유빈이가 제자들 같아요. 예수님이 일러주시는 그대로 순종하는데요, 나귀 주인 의찬이에게, 저쪽으로 가세요. 나귀 주인 의찬이에게 이 두 제자는 예수님께서 이 나귀를 사용하시겠다고 합니다 라고 예, 그렇게 말합니다. 그랬더니 이 말을 듣는 주인은 기꺼이 자신의 나귀 지유리를 제자에게 내어줍니다. 예, 예, 예. 네 발로 기어다녀야 돼요. 아주 센스가 있어요. 자, 이 말을 들은 주인은요, 기꺼이 누구에게? 예수님께 드리려고 나귀를 제자들에게 내어줍니다. 어서 끌고 가시오. 제자들은요, 이 어린 나귀를 끌고 예수님께 돌아왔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이 타실 어린 나귀의 등에 자신들의, 예수님이 타실 나귀를 함부로 때리면 어떡해? 소중하게 다뤄야지. 나귀의 등에 자신들의 옷을 벗고 깔았습니다. 이제 어떻게 할까? 옷을 벗어야 되는데 저기 옷 준비해놔서 저 쇼울, 쇼울 빨리 갔다 와. 나귀야, 너 인공지능이냐? 저기 사람을 쳐다보고 있냐? 아니, 두 발로. 그게 아니야. 그렇지, 이렇게. 아니, 네 발이야 돼. 앞발, 뒷발 이렇게. 그리고 나귀는 절대 하늘을 쳐다보지 않아. 예, 그래서 사람만 하늘을 쳐다보는 동물이야. 왜 이렇게 무거운 짐을 지고 있어? 여기는 예수님이 타신다니까. 음, 한번 놔둬봐. 어, 괜찮네. 어, 좋아. 어린 나귀라도 튼튼하네. 자, 좋아. 사람들은 자, 길 위에 자신들이 자신들이 예수님을 환영하기 위하여 종려나무 가지와 또 자신들의 옷을 벗어서 깔고 큰 소리로 찬양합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하여 이렇게 찬양하며 소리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에게 복이 있다. 하늘에는 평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 예? 자, 이들은요, 예수님을 맞이하는 모습은 기분 좋아서 히히히히 한번 해봐. 당나귀 오늘 코로나 걸렸어요?
아니요.
말을 한다, 야, 말을 한다. 당나귀가 말을 한다. 신기하다. 야. 자, 이 장면을 보고 있더니요, 바리새파 사람 박채희 어유운 박민은요, 사람들이 예수님을 찬양하는 걸 보고 아주 못마땅해서 아주 배가 벨벨 꼬입니다. 그리고 눈이 팍 찢어진 눈초리로 막 사람들을 쳐다보고 비웃고 못마땅합니다. 눈을 확 찢어가지고 쳐다보라고요. 웃지 말고. 지금 시각은 저 미, 미워 죽겠는데. 아니, 때리, 때리지 마십시오. 아직 때릴 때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예수님 어디 있어? 예수님 왜 없어? 예수님 빨리 나와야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이 바리새파 사람들, 선생님 제자들을 뭐라 하세요? 그들은 <laughs> 인공지능이냐? 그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소리내어 높이는 것을 멈춰달라고 아주 안 이쁜 모습으로 사람들 쳐다보기 시작합니다. 너 너희 엄마한테 자주 하잖아. 웃지 말고 엄마 쳐다 가서 막 한 번씩 후리고 와. 눈으로 눈으로 후리고 오라고. 세다. 세, 세. 자, 바리새인들의 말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쳐다봐, 쳐다봐, 쳐다봐. 여기 쳐다보라고. 음. 만약 이 사람들을 말하지 못하게 하면 돌들이 소리를 지를 것이다. 돌들이 소리를 지를 것이다.
돌이
소리를 지를 것이다.
돌이 소리를 지를 것이다.
손을 들어서 쳐다보면서 이야기해줘야죠. 예수님 누구세요?
예수님이.
네, 예수님 겸손하시네. 네. 자, 예, 이제 아니 당나귀 엉덩이 내려면 어떡해? 엉덩이. 자, 일단 올라타 보세요. 오늘 아, 오늘 아주 오늘 동 오늘 예수님 아주 아니 팔을 앞으로 이렇게 하라고요. 그래. 저쪽으로 저쪽 한 바퀴 도세요. 저쪽으로 저쪽으로. 땀이 삐질삐질. 아니 떨어져. 아니 굴러 가지 말고요. 가운데로 가라고요. 당나귀님 저쪽으로 가라고요. 아, 아파요. 예, 대역을 바꾸겠습니다. 그러면 지, 지성이 나오세요. 빨리 깔아라 등 여기. 아, 그래서 땀을 삐질삐질 흘리네. 고생했어요 당나귀. 응. 그래서 예. 야, 그거 까는 것은 서부 총잡이가 까는 건데. 예. 어, 실하다. 오, 살살 가세요. 또 지쳐가지고 또, 또 교회 못 나온다 하지 말고 살살. 그만, 그만 거기서. 예, 됐어요. 그렇죠. 예수님 너무 교만한데. 예수님 웃이, 웃으시면 안 돼요. 과묵하게. <laughs> 자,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 근처에 드디어 도착하십니다. 자, 가세요. 가세요. 당나귀 가세요. 저 같이 따라가야지. 막 조롱하면서 가야지. 소리질. 에이씨, 정말. 에이씨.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을 바라보시다가 큰 소리로 웁니다. 뭐 어른 울음소리가 그래 하고 심각하게 울어야죠. 예수님이 우십니다. 눈물 흘리면서. 너무 당나귀를 즐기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아, 네 원수들이 너를 향해 흙덩이를 쌓고 너를 에워싸고 사방으로 포위할 때가 올 것이다. 그리고 너를 짓밟고 너와 함께한 네 자녀들도 짓밟을 것이다. 또한 돌 위에 돌 하나라도 남기지 않게 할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찾아온 때를 네가 깨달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특별히 선택받았지만 메시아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미워하고 죽이기까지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행할 죄로 예루살렘이 큰 심판을 받고 멸망할 것을 아시고 그 비참함이 얼마나 클 것인지 불쌍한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신 것입니다. 예수님 눈물을 흘리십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스승, 스승님을 때려? 그게 뭔 일이야? 예수, 예수님 인자하신 것 보십시오. 제자들에게 고난을 당해도 웃고 계시는 저 예수님. 마지막 날에 심판하시러 이 땅에 예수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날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던 사람들은요, 심판을 받아 영원한 지옥불에 던져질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세요? 자, 그날의 심판은요, 예루살렘이 무너진 것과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큰 심판이 온 세상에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 같이 아무도 없습니다. 아멘. 아무리 돈이 많아도 아무리 힘이 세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이 심판을 결코 피할 사람이 아무도 없다라는 것이죠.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다 같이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한 번 더 시작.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자, 들어가셔요. 그 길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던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는 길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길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다 같이 시작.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한 번 더 시작. 아멘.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큰 의미는요, 마지막 날 심판을 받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이 놀라운 은혜를 받았음을 깨닫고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매일 감사하고, 매일 감사하고, 매일 찬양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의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아멘. 이 큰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누굴까요? 목사님과 여러분들이에요. 아멘. 자, 그러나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또 있어요. 여러분 주변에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여러분 그 친구들, 여러분 나중에 예수님 오실 때 그 친구들 예수님 믿지 않으면 절대 만날 수가 없어요. 그들은 저 지옥에서, 지옥불에서 이를 갈고 비명을 지르고 소리를 지르고 고통스러워 영원히 고통스러워할 것입니다. 여러분 친구들이 그런 여러분 어마어마한 벌을 받는 걸 원하십니까? 아니죠. 진짜 친구라면 그 친구들을요, 그 친구들을 예수님 믿도록 전도해야죠. 믿습니까? 예수님을 믿지 않고 당할 큰 심판과 여러분 그 벌을 생각해 보세요. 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앉아 있지만은 어쩌면 내가 형식적으로 예배드리고 예수님을 거짓말로 믿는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어요. 절대 그런 친구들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아멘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그 친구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듯이 내 영혼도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겨달라고 여러분 예수님께 여러분의 영혼을 맡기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친구들의 영혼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눈물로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입니까?
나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심판하러 오시기 전에 한 친구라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할 것이다 라고, 여러분 나는 적어도 한 명의 친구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 친구가 나와 같이 신실하게 예수님을 믿게 하겠습니다. 한 친구 오른손들 들고 번쩍 들고 결단합시다. 아멘. 아멘. 나는 나는 한 영혼 한 친구를 예수님께 예수님께 구원받도록 초청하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믿지 않는 친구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일에 힘쓰는 믿음의 우리 새로운예마본교회 청소년들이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합시다. 가슴에 손. 이 시간 가장 친한 친구의 예, 생각해 보세요. 그 친구의 이름이 누굽니까? 자, 조용하게 그 친구 이름을 지금 이 시간 고백합니다. 자, 작은 소리로. 다 같이 큰 소리로 친구의 이름을 부릅니다. 누구야? 예수님 믿고 너의 영혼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를 원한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할 때요, 여러분의 호흡을 아끼지 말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 친구 누구가 예수님을 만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여러분 그 책임을 우리에게 물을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나만 예수님 믿고 나만 하나님 믿고 주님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나만 심판을 피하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 주변에 우리 부모님, 우리 친척들, 하나님 학교의 친구들, 오늘부터 오늘부터 하나님 그 친구를 선택하고 마음으로 그 친구를 내 마음에 품고 주님 그 영혼이, 친구의 영혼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 친구가 지옥 심판받지 않고 생명의 구원 얻기를 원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친구의 이름을 예수님께 올려드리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큰 소리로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이 시간 기도합니다. 예배팀도 기도하면서 움직이세요. 싱어팀들도 큰 소리로 기도하면서 올라오시길 바랍니다. 주여, 사랑하는 내 친구가 예수님을 믿어 그 영혼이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토록 생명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저주받은 영혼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버려지는 심판의 영혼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큰 소리로 기도하세요. 큰 소리로 두 손 높이 들고 기도하세요. 주여, 하나님, 예수님의 관심, 예수님이 집중하신 모든 사역이 우리의 사역, 나의 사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가장 친한 친구, 나의 반 친구, 내 옆자리 친구, 우리 반 친구, 우리 학교 친구들, 주여 우리 친척, 하나님, 주여 사촌 형들, 사촌 동생, 하나님 아버지, 주여 함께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큰 소리로 아멘합시다. 주여, 큰 소리로 주님의 이름을 부릅시다. 주여, 주여. 하나님, 지금만 기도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하는 친구를 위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 고난주간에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을 아버지 내 친구가 알게 하여 주시고, 주여 부활주일에 이곳에서 친구와 함께 주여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